경주 남산 역사 탐방이다. 문화유적 탐방만 찾는 남산이 아니라 아름다운 풍광을 조망하면서 공룡 능선이나 다름이 없는 이무기 능선 산행로가 있다. 이무기 능선 등산로를 오르기 위해서는 용장굴을 들어서야 한다. 이무기는 한국의 전설에 등장하는 상상의 동물이 아닌가. 가파른 오르막과 암릉이 함께하는 일 점 육 킬로미터 이무기 능선은 스릴 넘치는 산행길이다. 저리 가면 쉬워.
이렇게. 자, 알겠습니다.
<laughs> 이무기 능선 바위 전망대까지 올라왔습니다. 경치가 아주 좋고 전망이 아주 좋아요. 아, 저 고위봉이 바로 앞이다. 이제 고위봉까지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진짜 바위 능선 대단하다. 위험하다. 험난하다. 저 바위를 따라 올라왔습니다. 여기까지. 저 밑에서. 와, 자, 이게 바위 능선이 정말 장난이 아니네. 바위에 걸터 앉아 뒤를 돌아보면은 이무기의 등과 꼬리까지 꾸불꾸불하게 뻗어있다. 이무기 능선 암릉과 씨름하고 조망을 즐기다 보면은 고위봉에 올라선다. 통일전에서 봉화골로 올라가 보자. 봉화골은 칠불암을 포용하고 있는 골짜기다. 통일전 주차장 근처에는 서출지란 연못이 있다. 서출지는 신라 때부터 내려오는 저수지다. 신라 소지왕이 남산기슭에 거동하였을 때 까마귀의 자취를 따라가던 중 못 가운데서 한 노인이 나타나 봉투를 건네주었고 왕이 그 봉투 속의 글을 보고 궁중의 관계를 막아 목숨을 건졌다 하여 못 이름을 서출지라 하게 되었다고 한다. 서출지 옆에는 무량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무량사는 서출지에 있는 이요당의 소유자인 풍천 임씨 집안의 종가집으로 대대로 이어졌으나 천구백칠십이 년 고택이었던 한옥을 절로 바꾸어 조계종의 사찰로 된 것이다. 법당으로 쓰이고 있는 안채 건물인 대웅전 건물은 사백 년이 더 된 건물이라고 한다. 무량사를 조금 벗어나면은 남산의 염불사지 동서탑이 우뚝 서있다. 이곳은 염불사가 있었다고 전해지는 곳이다. 염불사지 동탑은 삼 층 석탑으로 천구백육십삼 년 불국사 역광장으로 옮겨졌으나 현재 위치로 이전 복원되었으며 서탑은 탑재들이 남아있는 위치에 복원이 되었다. 동남산 자락에 산재되어 있는 유적을 탐방하고 난 뒤 칠불암으로 향한다.
맨 먼저 칠불암 대안당이 나타난다. 대안당은 신라시대 원효 스님과 상벽을 이루었던 대안법사가 수행을 했던 건물 이름이다. 칠불암은 창건 연대 및 중창의 기록은 전하지 않고 있으나 현존하는 유물들로 보아 신라시대에 창건되었던 것으로 추정되며 현재 남산 내에서는 가장 규모가 큰 불상을 갖춘 곳이다. 그리고 칠불암이라 부르게 된 것도 마당에 있는 바위에 아미타 삼존불을 비롯하여 사방불이 조각되어 있기 때문이다. 동남산 깊은 골짜기 봉화골 칠불암에 새겨져 있는 마애 불상군으로 사방불과 삼존불의 일곱 보살상이 새겨져 있다. 가파른 산비탈을 평지로 만들기 위해서 동쪽과 북쪽으로 높이 사 미터 가량 되는 돌축대를 쌓아 불단을 만들고 이 위에 사방불을 모셨으며 일 점 칠사 미터의 간격을 두고 뒤쪽의 병풍바위에는 삼존불을 새겼다. 삼존불은 중앙에 여래좌상을 두고 좌우에는 협시보살 입상을 배치하였다. 신선암 마애보살 반가상은 칠불암 이의 곧바로 선 절벽면에 새겨져 있어 마치 구름 위에 앉아 있는 듯하다. 얼굴은 풍만하고 오른손에는 꽃가지를 들고 왼손은 가슴까지 들어 올려서 설법하는 모양을 표현하였다. 팔각형으로 보이는 대자 아래로 옷이 흘러내리고 오른쪽 다리는 아래로 내려놓은 자세다. 불상 높이는 일 점 사 미터이며 통일신라시대인 팔 세기 후반의 작품으로 보인다. 사백 미터 근방에 불곡마애여래좌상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불곡마애여래좌상은 남산 동쪽 기슭 한 바위에 자연암을 영 점 구 미터나 파내어 감실을 만든 후 조각한 여래좌상이다. 경주에서는 할매부처로 불린다.
아, 물 한 모금 마시라.
아, 아이 더워라.
덥다 더워.
신기한 바위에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잠시 휴식하겠습니다. <laughs> 휴식. 아이고, 남산 박사님께서 이렇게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이렇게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안 하면 모르는 길이, 길입니다.
아무도 모른다. 우리 외에는 아무도 몰라요.
여기서는 핵심은 감실 할매입니다.
<laughs> 감실, <laughs> 감실할매 좋다.
<laughs>
야, 임도길로 올라왔어요. 이거 포석정에서 올라오는 임도길이죠. 이거 통일전 가는 길 아이가. 이제 이래, 이래 올라가네 쭉. 임도길과 연결되는 해목령에 도착했습니다. 편안한 임도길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할아버지와 피리소녀의 전설이 있는 국사골 상사바위를 지나면 해발 사백육십팔 미터 금오봉에 올라선다.
지바위골로 하산을 하면은 먼저 팔각정터를 만난다. 팔각정 바로 아래에는 남산부석이라는 커다란 바위가 있다. 남산부석은 큰 바위 위에 부처님 머리처럼 생긴 바위가 얹혀 있어 마치 커다란 자불처럼 보이는 바위다. 남산부석을 뒤로 하고 가파른 내리막길을 내려서면 커다란 절벽에 지암곡 마애여래좌상이 있다. 지암곡 마애여래좌상 바로 아래에는 삼 층 석탑이 있다. 이 석탑은 무너져서 일 층의 탑신 받침을 제외한 나머지 탑재가 능선과 계곡에 흩어져 있었는데 이천삼 년 일월에 지금의 모습으로 복원하였다. 통일전 근처 동남산 자락에는 정강왕릉과 헌강왕릉을 만나볼 수 있다. 남산 둘레길을 걸어도 왕릉을 만날 수 있다. 경주 배반동 탑곡 계곡을 따라 삼백 미터쯤 가면 옥룡암이 나온다. 옥룡암은 남산의 동북쪽 기슭의 탑골이라고 불리는 곳에 자리 잡고 있는 대한불교 정토종 소속의 사찰이다. 옥룡암에서 조금 올라가면은 남산 탑곡 마애 불상군이 나온다. 남산 탑곡 마애 불상군은 높이 약 십 미터, 둘레 약 삼십 미터의 위면과 주변에 새겨져 있는 여러 조각상을 말한다. 이곳은 통일신라시대에 신인사라는 절이 있었던 곳으로 남쪽에 삼 층 석탑이 있어 탑곡이라 불린다. 여기와 같이 여러 상이 한자리에 새겨진 예는 보기 드문 일이며 지금까지 조사한 자료에 의하면은 총 팔십사 점의 도상이 확인되고 있다. 남면과 북면, 서면에 여러 조각들이 새겨져 있다. 불상군의 남면은 지형상 가장 높고 가장 다양한 방법으로 조성되어 있다. 가운데 본존불과 양쪽에 협시불 그리고 오른쪽에 반야나무가 새겨져 있다. 가장 왼쪽에 있는 이 불상은 대석과 신체석 두 개로 이루어져 있다. 이곳에서 기도를 하면은 아기를 낳을 수 있다는 안산불로 생각하여 오랫동안 민족신앙의 기도처였다고 한다. 탑곡 불상군 남면 옆에는 삼 층 석탑이 있다. 넘어져 있던 탑을 천구백칠십칠 년에 다시 세웠다고 한다. 탑곡의 마지막 끝 지점에는 침엽수림 군락지가 있다. 하늘로 쭉쭉 뻗은 나무가 시원스럽다. 해목령을 지나 임도를 따라가다가 옥룡암 쪽으로 하산을 한다. 하산 능선길에 일천바위가 있다. 이 능선길의 유일한 볼거리라고 해도 되겠다. 아주 커다란 바위 밑으로 한 사람이 겨우 빠져나가야 하늘을 볼 수 있는 바위다.
하산길을 재촉하여 옥룡암 입구에 도착했다.
미륵골 석조 여래좌상을 보기 위해서 올라왔는데 보리사 절이 있고 보리사 마애 석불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리사 마애 석불도 보고 보리사도 보고 남산 미륵골 석조 여래좌상도 보겠습니다.
보리사 입구 주차장에서 좌측으로 백 미터 정도 오솔길을 따라 올라가면은 작은 반석 위에 서있는 암반에 새긴 마애석불이 나타난다. 암반 중앙을 파내어 불상을 조각하였는데 이곳에는 남산 동쪽의 들판이 눈에 들어온다. 일 점 오 미터의 좁은 감실 안에 구십 센티미터 크기로 새겨진 이 불상은 조각이 거칠고 아래 부분이 생략되어 공중에 떠있는 듯하다. 불국사의 말사인 보리사는 팔백팔십육 년 신라 헌강왕 십이 년에 창건했으며 경주시 남산에 있는 여러 사찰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크다. 오랫동안 폐사로 남아있던 것을 몇 번 중수를 한 후 지금은 비구니 사찰로 되어 있다. 보리사 왼쪽 모서리에 자리 잡고 있는 보물 제백삼십육 호인 미륵곡 석조 여래좌상은 경주 남산에 있는 불상 중에서 가장 우수한 것으로 평가된다. 총 높이 사 미터, 불상 높이 이 점 삼오 미터, 광배 이 점 칠 미터로 앞에는 당초문과 보상문, 화불 등의 무늬가 새겨져 있다. 미륵곡 석조 여래좌상 뒷면 광배의 뒤에는 약함을 들고 있는 약사 여래좌상이 승각의 형태로 새겨져 있는데 쉽게 볼 수 없는 독특한 형태다. 탑곡 마애 불상군과 미륵곡 석조 여래좌상은 불교 예술의 극치였다. 감사합니다.